네, 안녕하세요. AI 최대표입니다. 돈 되는 사업은 없을까? 매일 고민하신 분들 많으시죠? 도대체 어떤 아이템으로 사업을 해야 되고 어떤 아이템으로 내가 돈을 벌 수 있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 전에 꼭 필요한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사업 계획서입니다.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체계적인 계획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사업 계획서를 필수적으로 작성을 해야 되는데요. 하지만 현실은 사업 계획서라고 하면 머리가 굉장히 아파옵니다. 뭔가 복잡하고 딱딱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특히 처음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려는 분들에게는 이걸 내가 쓸 수 있을까? 아, 이걸 도대체 어떻게 써야지 하는 두려움이 먼저 들 겁니다. 사실 맞습니다. 사업계획서라는 게 시장조사, 수익 모델, 마케팅 전략, 재무 계획 등 전문적인 시간과 정리가 필요한 작업이라고 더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소식은 AI, 특히 GPT를 활용하면 이 복잡한 작업을 단 10분 만에 구조적이고 전문적인 형태로 완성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단순히 텍스트만 읽고 뽑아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 돈이 되는 구조로 만들어지고 검증 가능한 계획서까지 이렇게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GPT가 이게 단순히 글을 써주는 도구가 아니라 아이디어를 정리해주고 돈이 될 수 있는 구조를 짜주고 설득력 있는 스토리까지 만들어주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텍스트 생성이 아니라 사업의 설계도를 같이 그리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AI를 활용해서 10분 안에 돈이 되는 사업 계획서를 완성하는 과정을 바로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가 실제로 가능성이 있는지 어떻게 구체화할 수 있을지 직접 눈으로 바로 확인 가능하시게 될 겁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AI를 어떻게 활용해서 사업 계획서를 만드는지 제가 직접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실제로 지금 10개 넘는 사업을 하면서 이런 과정들을 다 거치고 있는데 그 과정들을 여러분들은 직접 바로 목격하시게 될 겁니다. 네, 그럼 먼저 GPT에 들어갑니다. GPT. 네, GPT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요. 생각보다 처음에 세팅하는 건 간단합니다. 나중에는 조금씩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가면 되겠지만 처음은 굉장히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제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GPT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사업계획서 작성을 위한 개인 GPT 설정을 하려고 해 라고 지시를 했더니 GPT가 뭐 어떤 내용들을 하면 좋을지 이렇게 내용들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는 이런 부분들을 좀 활용을 하셔가지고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도움을 먼저 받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추천을 해주는구나 이런 부분들을 하고 코팅 없이 그냥 혼자서 처음에 시작을 하려고 하니까 이런 분들은 그럼 빼고 다른 부분들을 좀 이제 활용을 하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해서 먼저 이렇게 자신한테 맞는 내용들을 좀 더 이제 커스텀 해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정보들을 얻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내용들을 조금 종합을 해가지고 이런 내용들을 제가 넣으려고 과정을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커스텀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제가 이런 글을 모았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 내용들을 참고를 해가지고 사업계획서 작성에 필요한 유용한 요소와 정보들 그리고 기법들을 모아서 GPT 설정에 들어갈 문구를 만들어줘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뭐 정리한 유용한 그런 내용들, 제가 커스텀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런 유용한 정보들까지 다 한 번에 GPT가 판단해놔서 이렇게 만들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GPT 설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맞춤 GPT 설정, 네, 우측 상단에 있습니다. 맞춤 들어가시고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이전에 네이버 블로그 관련해서 설정한 내용인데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불러드리면 좋을까? 이거는 이제 닉네임을 아무거나 정해주시면 되고요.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여기서는 이제 본인이 작성하려고 하는 사업의 분야의 일을 이제 적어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네, 이 부분은 이제 앞에서 이제 작성했던 것들을 네, 작성한 거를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하나에 다 들어간다면 하나에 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또 알아야 할 내용이 있다면은 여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가하실 내용이 있다면 이렇게 추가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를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눌러주시고요. 저장을 눌러주시고 이제 새로운 사업 계획서를 제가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네, 새 채팅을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너를 보자. 네, 이렇게 하면서 처음에 이렇게 초안을 얘가 주고 있죠. 어떤 것들을 이제 하면 좋을지, 네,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다 알아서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그럼 이제 내용을 작성을 해주시는 게 겠죠. 그러면 그걸 바탕으로 사업 계획서를 이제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작성을 시작을 했던데요. 사업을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생각을 하셨거나 아니면은 어떤 분야를 하면 좋겠다, 이런 거 어떨까라는 이제 정도시면은 바로 이거를 작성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소자본으로 AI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사업들을 제시하도 교육한 사업이라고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이건 임의로 이렇게 적어보면 되고요. 네, 타깃 구매층도 이렇게 그대로 원 예시 있는 것들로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는 예상 초기 자본, 네, 300만 원 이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상 초기 자본은 300만 원 이하로 뭐 제가 잡아봤고요. 네, 판매 또는 수익 방식은 이렇게 예시로 줬는데 아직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직접 다 보셨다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GPT가 아, 요거에 맞는 좀 더 좋은 방식을 이제 알려주게 돼. 네, 경쟁업체 또는 유사 사례 이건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경쟁업체 또는 유사 사례 이런 것도 아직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요, 이렇게 적어주셔도 되고요. 이후에 찾아보시면서 또는 원래 알고 계시는 게 있다면은 당연히 여기다 적어주시면 적어줄수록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사업 아이디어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채울 수 있는 부분들을 채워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 지금 임의로 여러분 쓰는 거기 때문에 예, 간단하게 적었지만 조금 더 아이디어가 기본적으로 이제 원래 어떤 것을 하시려고 하신다 라고 하면은 이거 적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엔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GPT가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네, 소자본, 창업, 교육 플랫폼이라는 거를 사업 계획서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사업명은 이렇게 나와야 수익 모델, EM까지 이렇게 다 지워주고요. 그다음에 실행표만 있으면 됩니다. 의제 같은 것도 작성해줍니다. 그래서 이 사업은 어떤 사업이다 라는 걸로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시장 분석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최근에 키워드 검색량 이런 것까지 굉장히 디테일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위치까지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제품은 어떤 제품들이나 라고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임의로 넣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같이 봐서 설정해 주면서 그다음에 비즈니스 모델 생긴 중에 그래서 어떻게 쓰이게 발 되냐, 그래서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이런 방식으로 승자자 만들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경쟁사들 뭐 클래스 공석 돼 있고 뭐 마케팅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운영 배율은 어떻게 1인이니까 이제 도외주로 바뀐다든지 자동화 표까지 만들어주고 굉장히 디테일하게 만들어주고 있고요. 이런 것들도 이제 사실 좀 더 안에서 이제 파고들려고 하면은 뭐 각각의 번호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좀 더 자세하게 말해주어 좀 더 어떤 부분 좀 더 코치가 됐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지시를 해주시면은 굉장히 간단하게 사업계획서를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사업계획서를 몰아서 뽑게 되는 이런 GPT 설정을 해봤고요. 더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저희도 더 자동화하고 있기 때문에 운영이 정말 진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